아, 좋습니다. <laughs>
이승현 아나운서 남편만의 어떤 공간 만들어줬어요?
당연히 없죠. 3대가 같이 살고 있는데
쉽지 않죠.
당연히 없지.
남편이 맨날 그래요. 남자들에게는 동굴이 필요하기 때문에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 달라. 어렸을 때도 자기는 엄마한테 꾸중을 들으면 어두운 캄캄한 화장실에 혼자 이렇게 가두어서 갇혀 일부러 자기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공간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말이 됩니까? 제가 편히 누울 공간도 없고 쉴 공간도 없는데
그러니까 그런 공간이 없어. 아유,
아이.
주부들의 공간이 뭐 없는데 말이죠.
아유, 사는 게
에이, 참.
아니, 사실 얼마 전에 TV에서 봤는데요. 한 남편이 제보를 한 거예요.
뭐라고?
나만의 공간이 필요하다. 나 정말 낚시를 좋아하는데 우리 집에 낚시에 관련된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보를 했는데 진짜 인테리어 업자분들이랑 디자이너분들이 오셔가지고 거실에다가 낚시터를 만들었어요.
이야.
근데 진짜 그거를 본 아내의 그 표정이 정말 황당해하면서 남편 소원이어가지고 거실에다가 낚시터를 만든 걸 본 적이 있는데 하트마크를 강의하시는 선생님도 본인의 공간이 없으신가요?
아, 네.
아, 저는 있습니다. 예,
어떻게
그래요?
저는 회사가 사실은 제 공간이고요.
꾸미셨어요? <laughs> 아니, 집에
그렇죠.
예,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식탁이 제 공간이에요, 사실.
있냐고요, 집에.
식탁이.
예. 밥 먹을 때 빼고는 제가 식탁에서 글도 쓰고 책도 보고 하거든요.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저희 집 같은 경우 이제 저 와이프하고 좀 바뀌어가지고 서재는 와이프 공간이고요. 예.
그래요? 우리 조성현 선생님, 남편만을 위한 공간, 아내만을 위한 공간, 방송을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떻게 만들면 되는지 팁 좀 준다면요.
응.
저는 그 베란다 공간을 좀 활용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빨래 건조를 위한 어떤 이런 공간으로만 활용을 하는데 이 베란다라는 곳의 특수성, 어떤 외기를 접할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바라볼 수 있는 그 점을 잘 이용한다면은 거기에 어떤 그 푹신하게 쉬거나 앉을 수 있는 1인용 소파를 놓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음악을 틀게 한다든지 해서 남편이나 아내가 자기만의 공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낡은 건물에서 일하면 더 생산적이라는 그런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네.
좀 동의하시는지요?
뭐 사람마다 업무마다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집에서 일하는 게 굉장히 생산적인데요. 그래서 이제 가족을 바라보면서 저도 이제 말씀하셨듯이 식탁에 앉아서 이렇게 노트북으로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세요?
근데 훨씬 더 이제 아이디어도 잘 떠오르고, 예.
아, 그 아내분이 불편해하지 않으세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네. 아내분 또 공간이 따로 있기 때문에.
예.
아내, 지금 두 집이 다 아내는 서재가 있으시고 <laughs> 남편분들이 식탁에서 이거 하시는군요.
네, 그래서 지금 그 베란다 말씀하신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베란다에 내몰린 남편이 굉장히 초라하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초라하냐면요.
KBS.